모든 아이가요, 사실 모든 아이가 이렇게 표현하는 게요, 모든 사람이 중심된 주제가 뭐냐면요, 엄마의 사랑이에요. 성인이 되어서도 그렇습니다. 성인이 되어서도. 성인이 되어서도 누구에게 인정받고 싶잖아요. 내 직장 상사. 과도하게 그런 인정받고 싶음 때문에 자기의 일상생활이 위축된다. 결과적으로 엄마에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은 그 부분이 상사나 다른 사람에게 전치되었을 뿐이지 결과적으로는 그걸 사랑을 갈구하고 원하는 거예요. 아이들이 핵심되는 거는 엄마의 사랑이에요. 근데 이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잖아요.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느냐? 역전이, 그러니까 반동적으로 나타나요. 괴롭혀요. 엄마를 괴롭힙니다. 괴롭혀서 그나마 자기에게 관심을 두게 만들어요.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 괴롭힘을 통해서 받으려고 한다 이거죠. 우리가 한 달 정도 밥을 먹지 않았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 금식해 본 경험 있으세요? 그러면 뭐 한 일주일 지나면 거의 죽는다 그래요. 3일이 좀 힘들고, 뭐 한 일주일, 뭐 몇 주가 또 힘들고 막 이랬다 그래요. 그러면 막 힘들 때는 정말 고기로 보인대요. 뭐 이런 것도 고기로 보이고. 근데 한 달 정도 안 먹었다고 생각해 보시고, 여기 앞에, 내가 일부러 안 먹는 게 아니라, 없어서 못 먹었다고 생각하세요. 근데 여기 앞에 쉰밥이 있어요. 쉰밥. 여러분 먹겠습니까? 안 먹겠습니까? 먹어요. 먹고 배 아파도 먹습니다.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 엄마한테 사랑을 받지 못하면 사랑의 기근이, 배고픔이 생겨요. 그래서 쫄쫄 굶고 있다가 안 되겠다, 이러다 죽겠다. 이래서 쉰밥이라도 먹자. 이래서 부모를 괴롭히기 시작해요.
아, 둘째 태어나면 오줌 쌉니다. 첫째가. 그런 역동이에요. 그런 역동. 나한테 관심을 좀 둬라. 평상시에 관심 안 두다가 일 벌려놓으면 부모가 그나마 관심 둬. 아이고, 이 지지를 못난 놈아 또 사고 쳤어! 그게 부정적 관심이에요. 긍정적 관심을 줘야 되는데 긍정적 관심을 주지 못하면 부정적 관심이라도 받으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.